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그 양산 매곡동에 있는 자택 바로 위에는 통방사라는 절이 있는데 지금 그림 보시는 그 옆에 스님분, 저 그림이 통방사의 전경입니다. 이 통방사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 양산 자택에 있었을 시절부터 자주 올라갔는데, 예, 풍산개 그 애완견 마루를 데리고 자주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오늘이죠. 오늘 오전 8시 30분쯤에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 상묵 주지 스님, 상묵 스님과 함께 직접 만나서 마루와 함께.
자, 왼편이 주지 스님이시고 오른쪽이 그 문재인 대통령이었고요. 그 앞에 커다란 강아지, 이게 풍산개 마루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마루와 함께 같이 올라왔는데 서로 이제 대통령 당선 이후에 처음 만난 건데 직접 한번 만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 저희가 직접 취재해봤습니다. 직접 상묵 스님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경호는 한 번 따라 올라왔고 그 사진은 경호원이 찍어줬어요. <laughs> 우리 불교에는 그 전륜성왕이 있는데 전륜성왕처럼 만민에게 이제 존경받고 또 퇴임 후에도 커피향처럼 말이야 여운이 남고 미련이 남는 그런 만인에게 네. 존경과 아쉬움도 또 있고 뭐 하나 그런 영원히 다 사랑받는 그런 대통령 되시라 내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대통령은 이제 또 뭐 여러 가지로 뭐 많이 도와줘서 고맙다 뭐 이런 얘기했고 이제 덕담 두고 가는 거죠.
자, 이현수 기자, 지금 저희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산책에도 강아지 마루를 동행을 할 정도로 애정이 좀 깊은 걸로 알려졌는데 청와대에는 데리고 오지 않는 건가요?
네. 네. 네, 이번 기회에 데리고 올 거라고 합니다. 그 통방사에 그 상록수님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청와대로 데리고 같이 온다.
지금 사진 나오고 있는 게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양산에 휴가차 내려가서 가장 처음으로 청와대가 제공한 사진인데요. 사실상 그 마루가 지금 엎드려 있고 누워 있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보고 싶었던 마루를 만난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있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 상목스님이 이야기를 하기를 양산에 있을 때는 마루를 데리고 통방사로 산책을 왔는데 이번에 들어보니 마루와 함께 청와대 데려갈 거라고 말하더라라고 전했습니다. 사실상 지금 현재 청와대에는 이제 유기견 토리와 그리고 유기묘조 찡찡이 이렇게 함께 있는데요. 거기에 마루까지 함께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석호 기자. 문재인 대통령 오늘 오전에 저렇게 절도 사찰도 갔다가 오후에는 어머니를 또 만나러 부산을 갔다고 얘기가 나오네요.
예, 부산 영도에 있는 어머니 집을 찾았습니다. 사실상 대선이 끝난 뒤에 우리 아들 너무 착하다, 진짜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던 어머니, 오늘 어머니와 12시 10분부터 오후 2시 반까지 한 2시간 20분 정도 만났는데요. 저렇게 이렇게 가서도 팬들과 악수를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하느라 뭐 제대로 된 시간을 오래 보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신기한 게 있습니다. 오늘도 특징이 탈권위주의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경호 차량을 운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양산에서 부산까지 가면서 버스 한 대에 청와대 관계자들이 모두 탑승을 하는 형태로 해서 최대한 교통 불편을 줄이려는 어떤 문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현수 기자.
네.
저는 어저께 뉴스를 쉬는 날에서 집에서 접하다가 오후에 북한이 미사일을 또 발사했다 그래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연차를 취소하는 게 아니냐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그대로 연차를 소화하고 있는데 또 이유가 있다면서요, 이것도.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정치권에서 일부 바로 돌아왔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쪽도 있었는데요. 그 청와대 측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오히려 문 대통령이 서둘러 다시 청와대로 돌아오게 되면 그 자체가 국민들에게 불안함을 줄 수 있는 메시지가 된 거죠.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건데 또 무슨 큰 일이 생겼나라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청와대 관계자는 이제 휴가 일정에 맞춰서 북한이 일부러 어깃장을 놓은 거라는 분석도 있었다. 그래서 북한의 그런 노림수에 말려들지 않으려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덧붙여 말씀드리면 제가 어제 청와대에 있었는데 3시에 인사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이 이제 미사일 발사 소식이 들린 게 5시 정도 됩니다. 그러면 어디 갔더라도 충분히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그런 어떠한 이현수 기자의 말처럼 국민적인 불안감 이런 거를 충분히 생각했던 것 아닌가. 청와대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강병규 기자.
네.
그런데 대통령이 월요일부터 연차 휴가를 쓰는 걸 보고 일부 직장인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있다라는 질문이 들어와 있는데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네, 사실 이 모든 일정들이 다시 한번 지금 보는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면 오늘 휴가를 냈습니다. 연차를 냈고 이 양산에서의 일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양산과 부산에서요. 일단 대통령이 연차를 냈다, 그것도 월요일날 냈다는 것에 대해서 신선하고 놀랍다라는 좀 반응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또 가장 용기가 필요하다는 월요일 연차를 쓴 것 자체가 놀랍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요, 그 대통령이 평일날 1일짜리 연차를 쓴 것에 대해서 상식적인 것에 대한 파괴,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조심해왔던 것에 대해서 파격적인 시도를 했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요.
네, 강병규 기자. 이거 우리 근데 그 정치데스크 사전 회의를 할 때 이거 제가 그 보고를 못 받은 질문 사안인데 이거를 넣은 의도, 이 질문을 넣은 의도는 뭡니까?
예. 물론 제가 월요일날 연차를 못 쓰긴 하지만요. 이 프로그램 진행 때문에 뭐 그런 의도는
<laughs> 무언의 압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홍성규 데스크도 아시는 그런 모든 그런 감정들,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월요병 그런 것들을 좀 파격하는 신선한 시도였는데.
거기에 동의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강정현 기자.
아쉽네요. 네.
그런데 이참에 한번 짚어보는 갈게요. 대통령도 연차 휴가를 쓴다. 대통령이 한 해에 얼마나 쓸 수 있습니까?
대통령은 일단 관례상 1년에 21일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21일 정도 사용하는데 그 사용하는 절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청와대에는 인사를 담당하는 게 총무비서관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 날짜에 휴가를 가고 싶다라고 하면 총무비서관이 휴가계를 작성해서 올리고요. 대통령이 결재를 하고 제출하고 휴가를 떠나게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역대 대통령들은 휴가를 다 이렇게 썼습니까?
사실 1년에 21일 정도 쉬는 게 의무는 아니고 권리지만 다 그렇게 못하는 것 같습니다. 큰 화면 보면서 설명해드리겠는데요. 자, 우선 낚시하는 이명박 전 대통령인데 첫 휴가를 취임 153일째 썼습니다. 그런데 5년 임기 내에 1년차 쓸 수 있는 휴가도 못 썼어요. 22일 정도 사용했거든요.
한 해에 4일 정도씩, 나흘 정도씩 썼다는 거군요.
그렇죠. 5분의 1 하면은 네, 4일 정도씩 사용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도에 간 박근혜 전 대통령 사진인데 이게 취임 첫 해 1박 2일로 다녀온 저도 사진이거든요. 역시 첫 휴가를 취임 155일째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임기 내 휴가는 20일밖에 가지 못했죠. 그러니까 한 4년 정도를 근무를 했으니까요. 1년당 4분의 1 하면 5일 정도 갔던 거겠죠. 1년에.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게 현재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지금 오늘이 취임 13일째인데요. 예, 단 1일만 먼저 연차를 사용했습니다.
자, 앞선 대통령들에 비해서 취임 13일째 빠른 시기에 휴가를 간 걸로 봐서는 그것도 파격 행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역대 대통령들 계산해 보니까 한 해에 4일, 5일 정도밖에 못 쉬었다, 연차를 못 썼다 그러는데 나머지 연차 안 쓴 것들은 혹시 연차 보상비로 받습니까?
일단은 일반 기업이라든지 공무원들 못 간 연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상을 하지 않습니까? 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정무직 공무원의 경우는요, 이 못 간 휴가에 대해서 돈으로 보상받는 그런 수단이 전혀 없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자, 지난해 7월 여름휴가 때 울산을 방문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 모습도 기억이 좀 나는데요. 그때 영상 한번 보고서 다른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힘이 많이 필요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여기 여미운이 많이 나와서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예. 우리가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자, 이현수 기자.
네.
박 전 대통령 지난해 저렇게 휴가 갔다 와서 저곳이 유명한 또 휴가지로 떠올랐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다음에 또 도리어 눈에서 멀어졌다, 저 휴가지가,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네.
또 대통령에 따라서 명함을 좀 타는 건가요?
그렇죠. 탄핵 시기를 겪으면서 이제 처음에는 대통령이 왔다 간 곳이다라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다가 그 흔적을 점점 지우기도 하고 홈페이지 상에서 또는 그 장소에 있는 입간판들이 훼손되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부침을 좀 겪었는데요. 당시에 사실상 경제 살리기용으로 깜짝 휴가를 간 거였습니다. 그게 마지막 휴가가 되긴 했는데 초반에 이제 정권 초반에 그 저도로 비공개로 휴가 일정을 갔던 것과 달리 경제 살리기용으로 지금 복장을 보면 복장도 처음에 휴가를 갔던 복장보다 훨씬 더 자유롭고 이렇게 옆으로 매는 가방을 메고 있고 선글라스도 쓴 모습이 나왔고요. 이제 시민들과 더 자연스럽게 인사를 하고 그랬던 모습들이 나왔는데 이 휴가가 마지막이 됐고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관광지도 상당히 화제가 됐었는데 그 당시보다는 지금 상당히 많이 퇴색한 분위기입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오늘 휴가를 내고 그리고 양산에서 내일은 노무현 대통령의 8주기 추도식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자, 이현수 기자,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질 예정이라고요.
네. 네, 현직 대통령이 참석하는 만큼 그리고 또 이제 참석하는 것이 알려진 만큼 경호 수준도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외부에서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행사 규모가 역대 최대 규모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여권에서도 참석자가 꽤 많고요. 야권에서는 아직 그렇게 당대표나 그런 직위의 사람들은 참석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지만 최소한의 이제 사무총장급에서 참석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 있는데요. 식전 행사도 있고 다양한 행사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는 현직 대통령이 참석하는 만큼 규모 면에서나 그런 부분에서 모두 다 좀 성대해지지 않겠느냐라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노무현 전 대통령의 8주기 추도식을 앞두고 눈살을 찌푸리게 만든 사람도 있습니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얼굴이 좀 맛이 갔죠? 저 밑에서 한따까리 했습니다, 경찰들이랑. 제 입장에서는 좀 부당하고 생각해서 제가 라고 했거든요. 노래를 한 곡 할 텐데, 무슨 오늘 좋은 날인데 왜 그러지? 근데 기부천사가 욕하니까 싸하죠?
지난 토요일이었죠. 광화문에서 열린 노무현 전 대통령의 8주기 추모 문화제에서 무대에 오른 김장훈 씨가 저렇게 욕설을 했습니다. 왜 욕설을 했느냐? 경찰이 계속 주차를 다른 곳에 하라, 다른 곳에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공인으로서 화도 나고 해서 그 자리에서 울분을 참지 못하고 무대에까지 올라와서 저렇게 욕설을 했습니다. 욕설을 한 번 한 게 아니고 서너 차례.
너다섯 차례 계속하면서 그 추모 문화제에 몰려있던 시민들조차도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저런 욕설 파문은 한 번뿐만이 아닙니다. 또 다른 파문이 있었는데요. 기내에서 담배를 피우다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도 공황장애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요번에도 또한 내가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욕설을 내뱉은 것은 잘못이지만 좀 공권력에 화가 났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이러한 해명들이 오히려 논란을 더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작 경찰에 대해서는 사과 같은 게 없었나 보군요.
그렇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뭐 해명글을 사실 길게 SNS상에 올리긴 했는데 이 경찰에 대한 사실 뭐 사과라던가 그런 부분은 없었고 오히려 더 비난을 했고요. 특히 뭐 주차 정리를 하던 경찰을 공권력이다, 완장이다 이런 단어를 표현해서 싸잡아서 비판을 한 것도 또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솔직히 저는 미안한 얘기지만 아직도 공권력에 대한 두드러기가 있습니다. 누구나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저는 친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욕을 한 건 어쩔지 모르지만 제복에 대한 완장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으니까, 알레르기가 있으니까.
팔주기 추도식과 공권력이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최석호 기자. 아무튼 간에 뭐 노무현 전 대통령 내일 팔주기 추도식이 있는데, 자, 저는 한 가지 관심이 가는 게 문재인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 신분으로 처음 참석하는 추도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더 의미가 있을 텐데 문재인 대통령 참석하면서 이 통합의 분위기가 연출될 수 있을까? 이게 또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지난해에 약간은 좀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기도 해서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자격으로 참석을 하는 이번 추모제에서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당시에 새누리당, 지난해에는 새누리당 김무성 전 대표, 그 다음에 당시에 탈당을 해서 국민의당을 만들었던 안철수, 박지원 전 대표까지 참석을 했는데 특히나 당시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아들이죠. 노건호 씨의 추도사 때문에 아주 분위기가 얼어붙기도 했습니다. 당시 분위기 잠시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만이.
이 국민대 국가 기밀문서를 뜯어서 읊어대고 전직 대통령이 NLL을 포기했다며 내리는 빗속에서 정상회의록 일부를 피토하듯 줄줄 읽으시던 모습이 눈에 선한데 아무 말 없이 언론에 흘리고 불쑥 나타나시니 진정 대인배의 풍모를 잇는 것 같습니다. 제발 나라 생각 좀 하십시오.
자, 강병규 기자.
네.
그런데 노무현 전 대통령 영결식 때는 이명박 대통령이 백원우 전 의원에게 강력하게 좀 항의를 당하는 모습이 보여지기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에 찾아가서 사과하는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 참 격세지감을 좀 느낄 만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면요. 당시 추도식에 참석했던 이명박 대통령에게 백원우 전 의원이 이제 여기가 어디냐고 찾아오냐라면서 이제 소리를 지르고 뭐 그랬던 상황이었거든요. 당시에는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의 그런 뇌물 혐의라든지 이런 비리에 대해서 수사를 검찰이 시작했고 이것에 대해서 정치 보복이 아니냐라는 그런 게 당시 야당의 큰 분석이었거든요. 그런 분위기가 흘렀었고요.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 이렇게 항의 소동까지 벌어졌는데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직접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찾아가서 죄송하다고 이제 고개를 숙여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고개 숙여서 사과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일단은 왜 그랬을까라는 그런 사람들의 의견이 많았는데 일단은 마지막 비서실장이었기 때문에 울지도 못했다라면서 감정을 좀 추스렸다라는 그런 말을 했고요. 일단은 손님이기 때문에 와서 정중하게 사과했다 이런 말도 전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당시에 백원우 전 국회의원이 당시 상황을 회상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인데 그 목소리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화면이 아마도 많은 국민들에게는 문재인이라는 사람을 각인시키는 그런 장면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문재인 당시 장례집행위원장도 큰 슬픔과 분노를 갖고 있었을 것인데 그러한 슬픔과 분노를 억누르고 당시 이명박 대통령에게 머리 숙였던 모습, 이제 그러한 큰 대인배의 모습이 오늘의 문재인을 있게 한 그런 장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대인배의 모습, 모든 정파나 정계를 떠나서 이런 모습들이 함께 연출되는 추도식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휴가 일정에 맞춰서 북한이 일부러 어깃장을 놓은 거라는 분석도 있었다. 그래서 북한의 그런 노림수에 말려들지 않으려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덧붙여 말씀드리면 제가 어제 청와대에 있었는데 3시에 인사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이 이제 미사일 발사 소식이 들린 게 5시 정도 됩니다. 그러면 어디 갔더라도 충분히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그런 어떠한 이현수 기자의 말처럼 국민적인 불안감 이런 거를 충분히 생각했던 것 아닌가. 청와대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강병규 기자.
네.
그런데 대통령이 월요일부터 연차 휴가를 쓰는 걸 보고 일부 직장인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있다라는 질문이 들어와 있는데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네, 사실 이 모든 일정들이 다시 한번 지금 보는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면 오늘 휴가를 냈습니다. 연차를 냈고 이 양산에서의 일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양산과 부산에서요. 일단 대통령이 연차를 냈다, 그것도 월요일날 냈다는 것에 대해서 신선하고 놀랍다라는 좀 반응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또 가장 용기가 필요하다는 월요일 연차를 쓴 것 자체가 놀랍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요, 그 대통령이 평일날 1일짜리 연차를 쓴 것에 대해서 상식적인 것에 대한 파괴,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조심해왔던 것에 대해서 파격적인 시도를 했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요.
네, 강병규 기자, 이거 우리 근데 그 정치데스크 사전 회의를 할 때 이거 제가 그 보고를 못 받은 질문 사안인데 이거를 넣은 의도, 이 질문을 넣은 의도는 뭡니까?
예. 물론 제가 월요일날 연차를 못 쓰긴 하지만요. 이 프로그램 진행 때문에 뭐 그런 의도,
<laughs> 무언의 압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홍성규 데스크도 아시는 그런 모든 그런 감정들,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월요병 그런 것들을 좀 파괴하고자 최선을 시도했는데 아쉽네요.
거기에 동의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강병규 기자.
네.
그런데 이참에 한번 짚어만 넘어갈게요. 대통령도 연차 휴가를 쓴다. 대통령이 한 해에 얼마나 쓸 수 있습니까?
대통령은 일단 관례상 1년에 21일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21일 정도 사용하는데 그 사용하는 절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청와대에는 인사를 담당하는 게 총무비서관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 날짜에 휴가를 가고 싶다라고 하면 총무비서관이 휴가계를 작성해서 올리고요. 대통령이 결재를 하고 제출하고 휴가를 떠나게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역대 대통령들은 휴가를 다 이렇게 썼습니까?
사실 1년에 21일 정도 쉬는 게 의무는 아니고 권리지만 다 그렇게 못하는 것 같습니다. 큰 화면 보면서 설명해드리겠는데요. 자, 우선 낚시하는 이명박 전 대통령인데 첫 휴가를 취임 153일째 썼습니다. 그런데 5년 임기 내에 1년차 쓸 수 있는 휴가도 못 썼어요. 22일 정도 사용했거든요.
한 해에 4일 정도씩, 나흘 정도씩 썼다는 거군요.
그렇죠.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그 양산 매곡동에 있는 자택 바로 위에는 통방사라는 절이 있는데 지금 그림 보시는 그 옆에 스님분, 저 그림이 통방사의 전경입니다. 이 통방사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 양산 자택에 있었을 시절부터 자주 올라갔는데, 예, 풍산개 그 애완견 마루를 데리고 자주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오늘이죠. 오늘 오전 8시 30분쯤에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 상묵 주지스님, 상묵 스님과 함께 직접 만나서 마루와 함께,
자, 왼편이 주지스님이시고 오른쪽이 그 문재인 대통령이었고요. 그 앞에 커다란 강아지, 이게 풍산개 마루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마루와 함께 같이 올라왔는데 서로 이제 대통령 당선 이후에 처음 만난 건데 직접 한번 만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 저희가 직접 취재해봤습니다. 직접 상묵 스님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경호는 한 번 따라 올라왔고, 그 사진은 경호원이 찍어줬어요. <laughs> 우리 불교에는 그 전륜성왕이 있는데 전륜성왕처럼 만민에게 이제 존경받고 또 퇴임 후에도 커피향처럼 아예 여운이 남고 미련이 남는 그런 만인에게 네, 존경과 아쉬움도 또 있고 뭐 하는 그런 영원히 다 사랑받는 그런 대통령 되시라 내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대통령은 이제 또 뭐 여러 가지로 뭐 많이 도와줘서 고맙다 뭐
오늘 어머니와 12시 10분부터 오후 2시 반까지 한 2시간 20분 정도 만났는데요. 저렇게 이렇게 가서도 팬들과 악수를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하느라 뭐 제대로 된 시간을 오래 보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신기한 게 있습니다. 오늘도 특징이 탈권위주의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경호 차량을 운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양산에서 부산까지 가면서 버스 한 대에 청와대 관계자들이 모두 탑승을 하는 형태로 해서 최대한 교통 불편을 줄이려는 어떤 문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현수 기자.
네.
저는 어저께 뉴스를 쉬는 날에서 집에서 접하다가 오후에 북한이 미사일을 또 발사했다 그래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연차를 취소하는 게 아니냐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그대로 연차를 소화하고 있는데 또 이유가 있다면서요, 이것도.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정치권에서 일부 바로 돌아왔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쪽도 있었는데요. 그 청와대 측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오히려 문 대통령이 서둘러 다시 청와대로 돌아오게 되면 그 자체가 국민들에게 불안함을 줄 수 있는 메시지가 된 거죠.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건데 또 무슨 큰 일이 생겼나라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청와대 관계자는 이제
이런 얘기했고 이제 덕담 두고 가는 거죠.
자, 이현수 기자.
네.
지금 저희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산책에도 강아지 마루를 동행을 할 정도로 애정이 좀 깊은 걸로 알려졌는데 청와대에는 데리고 오지 않는 건가요?
네. 네, 이번 기회에 데리고 올 거라고 합니다. 그 통방사에 그 상록수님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청와대로 데리고 같이 온다.
지금 사진 나오고 있는 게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양산에 휴가차 내려가서 가장 처음으로 청와대가 제공한 사진인데요. 사실상 그 마루가 지금 엎드려 있고 누워 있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보고 싶었던 마루를 만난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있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 상복 스님이 이야기를 하기를 양산에 있을 때는 마루를 데리고 통방사로 산책을 왔는데 이번에 들어보니 마루와 함께 청와대 데려갈 거라고 말하더라라고 전했습니다. 사실상 지금 현재 청와대에는 이제 유기견 토리와 그리고 유기묘조 찡찡이 이렇게 함께 있는데요. 거기에 마루까지 함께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석호 기자. 문재인 대통령 오늘 오전에 저렇게 절도 사찰도 갔다가 오후에는 어머니를 또 만나러 부산을 갔다고 얘기가 나오네요.
예, 부산 영도에 있는 어머니 집을 찾았습니다. 사실상 대선이 끝난 뒤에 우리 아들 너무 착하다, 진짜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던 어머니.